전 결혼 전부터 미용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. 결혼 2년 후 드디어 제 가게를 개업했는데 어느 날 5명 단체 예약 손님이 잡혀서 준비하고 있었어요. 어서 오세요. 어머니? 예약은 직원이 받았고 예약된 이름도 달라서 몰랐는데 시어머니와 친구들 총 5분이 함께 오신 거예요. 전 당황했지만 최대한 티를 내지 않고 맞이했습니다. 시어머니와 친구분들은 다양하게 실수 받으셨고 요구사항이 까다로워서 직원들도 저도 좀 힘들었어요. 머리 마음에 든다. 어때? 우리 며느리 실력 좋지? 다행히 결과를 다들 마음에 들어 하셔서 뿌듯했는데 그럼 우리 갈게. 수고해. 계산을 안 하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. 직원들 보는 눈도 있는데 붙잡고 계산 왜 안 하시냐고 하기도 민망해서 일단 보내드렸습니다. 금액이 총 45만원 정도 나왔는데 시어머니 혼자면 모를까 친구분들까지 다 공짜로 해드리는 게 맞는지 고민되더라고요. 생각 끝에 퇴근 후 집에 가서 전화를 드렸어요. 어머니, 왜 말씀 안 하시고 오셨어요? 미리 알려주셨으면 더 잘해드렸을 텐데요. 뭘 우리 사이에 연락까지 하고 가니? 시엄마가 며느리 가게 그냥 가볼 수도 있는 거지. 아, 전 그런 뜻이 아니라, 저 근데 계산은 그걸 받으려고? 난 그냥 며느리 기 좀 살려주고 친구들한테 소개도 해줄 겸 간 건데 계산까지 딱딱 하는 것도 좀 그렇다? 처음부터 돈은 안 줄 생각으로 오셨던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용돈 드린 셈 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그로부터 한 달쯤 후 또 단체 손님 예약이 잡힌 거예요. 설마 하면서도 아닌 줄 알았어요. 이번에도 예약자 이름이 달랐거든요. 근데 들어온 손님은 시어머니와 친구분들이셨습니다. 어머니, 또 말씀도 없이. 얘들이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든다는데 어떡해. 이번에도 비슷한 금액이 나왔지만 그날도 시어머니는 계산을 하지 않고 가셨어요. 집에 가서 남편에게 말했죠. 엄마 머리 정도는 그냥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머니 혼자가 아니라 친구분들을 계속 데리고 오신다니까? 지금 쌓인 금액이 거의 100만 원이야. 결혼 후 합의하에 저희 부부는 각자 수입을 따로 관리하며 살고 있거든요. 시어머니도 이걸 알고 계시니까 며느리 가게는 며느리 돈이다 생각하고 계속 그러신 것 같아요. 결국 남편이 자기 카드로 계산을 해줬어요. 그걸 모르시는 시어머니는 그 후로도 친구들과 계속 제 가게에 오셨습니다. 늘 제일 좋은 제품으로 시술해달라고 하셔서 해드렸고, 전 그때마다 남편한테 계속 돈을 받았고요. 하루는 어머니 친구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
이 집 며느리는 참 효부야. 아무리 시어머니라도 우리까지 공짜로 다 머리 해주는 게 쉬운 게 아닐 텐데. 시어머니가 자기랑 가면 며느리 가게는 다 공짜다 이러셨나 본데 제가 거기서 웃으면서 아니에요. 제 남편이 다 계산해 주거든요. 제가 안 받는다고 해도 남편이 미안하다며 억지로 주네요. 이렇게 말해버렸어요. 그 사실을 꿈에도 몰랐던 시어머니. 눈이 커다래져서 절 쳐다보시더니 친구들 앞이라 티는 못 내고 그렇게 어색한 분위기 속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날 밤 연락 오셔서 너 왜 나 속였니? 왜 우리 현수가 결제해준다고 말 안 했어? 내가 친구들이랑 머리하러 간 게 그리 아깝든? 저한테 너무 서운하다며 우시는 겁니다. 어머니, 저야말로 너무 서운해요. 아무리 며느리 가게지만 계속 친구분들까지 공짜로 해드릴 순 없잖아요. 그리고 아들이 결제하면 뭐 어때서요? 설마 며느리 돈, 아들 돈 따로 생각하신 거예요? 제가 다 받아쳤더니 할 말 없으신지 더 이상 말 못하시더라고요. 시어머니는 친구들 앞에서 창피당하고 아들 돈까지 신나게 쓰신 셈이 된 거죠. 그 일로 아들과도 싸우시고 삐치셨는지 저랑은 말도 안 하시는데 전 오히려 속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